여기서 차를 치워. 원래 차 지나가면 되잖아. 죽이라고! 박지원을 죽여! 김정은 만세 부르는 박지원을 죽여! 박지원을 죽여! 문재인이 박원순이 다 죽여! 어? 박원순! 김정은 만세 부르잖아. 김정은 만세 불러. 어? 다 죽여! 죽여!
많은 전문가들은 이번 탄핵 정국의 태극기 집회를 통해 우리 사회에서 소외받던 노인층의 상처가 터져나온 것일지도 모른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현실적으로 사회적인 영향력이 다시 커지기는 어려운 노인 세대가 이번 태극기 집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된 건 탄핵을 무효화해서라도 자신의 존재 가치가 인정받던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발현된 거라는 겁니다.
전교조 부산지부의 일부 교사들이 북한 역사책을 발췌한 학습 자료를 만들어 세 차례나 토론 모임을 가졌던 사실이 뒤늦게 밝혀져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이 학습 자료에는 6.25 전쟁을 조국 해방 전쟁으로 묘사하고 북한의 선군 정치도 소개되는 등 친북 색채가 짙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북한 역사책과 토씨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습니다. 더구나 6.25 전쟁을 조국 해방전쟁이라고 기술한 부분도 그대로 옮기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가 빠진 역사 교과서 집필 기준을 두고 정치권은 물론 헌법학자와 교육단체에서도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유자를 띄고 북한도 민주주의, 우리도 민주주의, 뭐 자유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서로 접근해가지고 위헌적인 발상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헌법에서 통일정책 지향점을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서 이 자유를 뺀 민주적 기본 질서로 바꾸는 방안을 내놨다가 4시간 만에 취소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4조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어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서 자유를 빼는 개헌안 당론을 발표했습니다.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보다 넓은 의미의 민주적 기본 질서로 수정을 하기로 했고요.
하지만 불과 4시간 후 실수라며 말을 바꿨습니다.
제윤경 의원의 말씀을 그냥 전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명백한 내 실수다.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어제 한국일보에서 일면에서 최순실 씨와 정유라가 8천억 원의 재산을 해외에 줬다. 보도했는데 정부는 8천억 원은 민주당의 일가족이다. 최대 10조 원.
이 정윤희 씨하고 최순실 씨하고 정유라 씨가 1992년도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3년 후에 이혼했는데 그때 태어난 아들을 이 2014년도에 청와대 총무구매팀에서 근무를 했다는 겁니다.
예.
그것도 행정관으로 근무를 했다는 거예요. 5급인지 6급인지는 지금 조사 중에 있는데 보통 총무구매팀은 누가 소속입니까?
예.
이재만 총무비서관.
정유라 씨가 거짓말을 하는 정황들이 지금 하나둘 좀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아까 김광삼 변호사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 어릴 적 보고 박근혜 전 대통령 안 봤다 이렇게 얘기했었던 그녀의 말이 바뀌었습니다. 어제 영장 기각 후의 인터뷰 내용 들어보시겠습니다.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죄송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랑 전화하신 거 맞으세요?
한 차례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아무런 공식 직함도 없는 민간인 최순실 씨가 대한민국 대통령 전용기를 무시로 타고 다녔다는 의혹 관련 뉴스 집중적으로 전해드립니다.
민주공화국입니다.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고 대통령은 나라의 지배자가 아니라 국민을 대표해서 국민을 위해 일하는 머슴이요 대리인일 뿐입니다, 여러분. 그런 그가 마치 지배자인 양, 여왕인 양 상황 순실이를 끼고 국민 대한민국을 민주공화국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300명이 죽어가는 그 현장을 떠나서 어딘지 알 수도 없는 곳에서 7시간을 보낸 사실도 우리가 지금까지 참아왔습니다. 국민이 맡긴 그 위대한 통치 권한을 근본도 알 수 없는 무당의 가족에게, 그 이상한 사람들에게 통째로 던져버린 걸 우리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이 없고 돈이 없지만 가오가 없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라의 주인이고 박근혜의 월급을 주고 있고 박근혜에게 그 권한을 맡긴 이 나라의 주인입니다, 여러분. 박근혜는 이
간신히 열린 청문회에선 문형배 헌법재판관 후보자의 이념 편향성이 문제가 됐는데 사실
진보 판사 모임으로 알려진 우리법연구회 구성원이었다는 비판을 의식한 듯 문 후보자가 먼저 말을 꺼냅니다.
저는 스스로 나태와 독선에 빠지는 것을 경계하기 위하여 부산 판례연구회나 우리법 연구회 등 학술단체에 가입한 적이 있을 뿐.
오늘 일이 아니고 이미 40년 전에 시작된 거예요. 그 최태민이라는 희대의 사기꾼이 굉장히 피나는 연습을 해가지고 죽은 육영수 여사의 빈의로 박근혜로서 아주 기적을 체험하게 한 거죠. 대단한 사기입니다.
성대모사를 연습한 거예요.
엄청난 연습을 해서 이 육영수가 최태민을 타고 나타난 걸로 이 박근혜가 믿도록 한 거죠.
네.
그래서 그 40년부터 시작이 됐고.
네. 정윤회 씨 만났죠? 만나본 적 있죠?
더욱 저는 만난 적이 없습니다.
아, 없습니까?
매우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은 지금 정윤회 얘기요.
예.
우리가 이제 뭘 의심할 때에는 가장 중요한 시각이 합리적 의문 제기입니다.
네.
뭘 알고 계신 게 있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분명히 맞잖아요.
아, 고까지 논리는 이제 그 약점이 뭐냐 이거예요.
이라는 거지,
그게 구체적으로 뭐다라고 우리가 이 생각하기보단
그런 철학이 있는 거죠. 경제민주화 뭐 재벌 때려잡자는 걸로 이상하게 생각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계층이 다 자기가 노력하면 그만큼 희망을 갖고 살 수가 있고 어떤 보람을 얻을 수 있다. 내 꿈을 이룰 수 있다. 그런 사회를 만들자는 것이다. 어떤 경제 주체든지 예외 없이 그런 게 좀 제가
그래서 갖고 오라 그러면 될 것 같은데.
명백한 물증도 없이 단지 혐의만으로 오랫동안 정적을 제거해온 이 나라 조정의 모습.
예, 북한은 대남 방송을 통해서 간첩들에게 지령을 내리는 이른바 난수 방송도 재개했습니다. 16년 전에 중단했던
지금부터 27호 탐사대원들을 위한 원격교육대학 수학복습 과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459페이지 35번, 913페이지 55번.
난데없이 나온 수학 과제.
네, 북한이 오늘 새벽 남파 간첩 지령용 난수 방송을 또다시 내보냈습니다. 14일 전에 방송했던 것.
방송의 아나운서는 2주 전처럼 이상한 숫자들을 낭독했습니다.
문제를 부르겠습니다. 459페이지 35번, 913페이지 55번, 135페이지 86번.
주최 측은 이번 집회에 서울 50만 명, 전국적으로 100만 명이 모일 것으로 전망했고 경찰은 서울 기준 최대
많은 전문가들은 이번 탄핵 정국의 태극기 집회를 통해 우리 사회에서 소외받던 노인층의 상처가 터져나온 것일지도 모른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현실적으로 사회적인 영향력이 다시 커지기는 어려운 노인 세대가 이번 태극기 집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된 건 탄핵을 무효화해서라도 자신의 존재 가치가 인정받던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발현된 거라는 겁니다.
보수 애국단체 만세! 한미.
참전용사들의 피로 지켜낸 대한민국이 지금 신독 좌파들의 난동에 의해서 또다시 김정일에게 넘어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들의 선동에 유혹당한 어린 학생들은 미친 소 너나 먹어라 이러한 막말을 대통령에게 소리치고 있는 판국입니다. 촛불을 꺼야 되겠습니다. 출범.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복도야 한밤에 잘 잤냐. 다같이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보자. 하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금강산 맑은 물은 동해로 흐르고